여러분 안녕하세요. 건담홀릭의 라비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뵙습니다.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는지요? 그래서 이번 가변샷 버전 2.0에서는 첫 주인공으로 MG 유니콘 건담 3호기 페넥스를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말을 좀 잘못해서 홀릭인질 때와 재룡님과 같이 했었던 조립실황에서 페넥스를 한다고 말을 해버렸기에 이렇게 준비하게 됐는데요. 아이고, 괜한스레 후회가 되네요. 어쨌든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체 간단한 소개를 좀 하고 넘어가겠는데요. 발매는 2014년 2월 15일 발매로 가격은 12,000엔, 국내에서는 약 12만원에서 14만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등장 작품은 기동전사 건담 UC로 애니메이션상에서는 등장하지 않았고요. 설정으로만 존재하는 기체입니다. 큰 특징이라 한다면은 불사조를 모티브로 해서 전체적인 색상이 금맥기 처리와 뿔이 가장 인상적이죠. 날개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자, 그럼 여기까지 간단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고요. 그럼 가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가변에 앞서서 일단 페넥스를 전부 한번 분해시켜봤어요. 페넥스를 분해시킨 이유가 이제 그 있는 그대로를 하자 하니 얘가 너무 노화가 됐다고 이제 낙지가 됐죠. 낙지가 돼서 이제 정상태로는 이제 가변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하나하나 이제 뭐 가변이기도 하고 할 것도 많으니까 어차피 떼서 하는 게 낫지 싶다라는 생각에 하나하나 다 떼봤고요. 처음 시작으로는 이제 팔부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88 8 8 8 8 8 8 8 8 8 어디로 가니? 카메라 친구? 그래, 가지마. 그래. 팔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팔은 되게 할 게 없는 게, 어깨 장갑은 여기 이제 추가 부분 여기 이렇게 좀 손톱을 딱 넣어주면은 슉 하고 이게 튀어나와요. 튀어나오는 부분에서 이제 사이코프레임이 살짝 유출이 됐죠. 이제 그 상태에서 살짝만 들어 올려주시면은 아주 간단하게 사이코 프레임이 전개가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팔도 앞으로 살짝 탁 위로 슉 올려주시면은 destroy 모드 팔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정말 쉽죠? 팔은 정말 쉬워요. 이제 누구나도 할 수 있는데 이제 문제는, 문제까지는 아니고 이 몸통이랑 이제 스커트 할 거는 많아요. 의외로 할 게 많아요. 근데 정말 쉬워요. 자, 처음부터 이제 쭉쭉 가슴 부분을 잡고 쭉쭉 늘려주세요. 사이코 프레임이 노출될 수 있도록. 사이코 프레임이 노출이 되면은 이제 금색 맥이랑 이제 파란색 이 클리어의 조화가 정말 예쁘게 느낄 수 있다고 느껴지는 게 몸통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면서 저는 이제 흉부에 장갑을 내리고, 이때 유니콘을 할 때 가장 힘들다기보다 이제 좀 짜증나는 부분이죠. 이때는 핀셋이나 아트나이프나 이제 빔샤벨의 뒤쪽 그 부분을 이용을 해서 빈발칸을 올려주고 이 가슴 장갑을 고정시키게 해줍니다. 이러면은 이제 딱 들어가질 않아요. 그리고 뒤에 그냥 이음새 부분을 좀 연장을 시켜주고 다시 닫아줍시다. 핀셋 좀 빼야지. 자, 그리고 스커트도 슉, 슉 그냥 쭉쭉 슬라이드로 쭉쭉 거리낌 없이 슉슉 넘겨주시면 촤, 촤 넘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정말 쉬워요. 유니콘 가변은 다리만 힘들 뿐이지 다른 건 거의 다 전체적으로 쉬운 편이에요. 그리고 이쪽 부분을 잘 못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이 부분이 좀 뻑뻑한 느낌이 많거든요. 그렇기에 여기 이 유격 부분을 잡고 올려주시면은 아주 간단하게 올릴 수 있다는 방법. 네, 이렇게 몸통도 끝났고 이제 대망의 다리죠. 대망의 다리. 제일 할 게 많아요. 제일. 그러면서 제일 힘들어요. 자, 처음부터 가면은 허벅지를 올려, 아이고 뭐야 이거 뭐죠? 뭐죠? 네, 허벅지 장갑을 열어주시면은 이게 프레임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닫아주시면 되고요. 무릎, 가장 싫어요. 무릎. 무릎도 무릎 장갑을 내려주시면 이제 살짝 내부 프레임이 보여요. 프레임이 보이는데 이제 뒤에 thruster 장갑을 잡고 뒤로 당겨주시면은 이게 올라오시는 게 보이시죠? 올라오는데 끝까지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데 가끔씩 안 올라올 때가 있어요. 가끔씩. 그럴 때 주의하시고, 이 무릎 장갑도 한번 접고 한번 위로 올려주신 후에 이거를 반만 접어줍시다. 반만 접어주시고 하면은 이 앞에 보시면은 이 사이코 프레임 보시면은 여기 C자 형태로 돌기가 있어요. 이 부분과 이 안쪽에 또 이음새 부분이 있죠. 여기를 이렇게 딱 맞물려서 맞춰 주셔야 하는데 이게 끼워지는 건지 안 끼워지는 건지 느낌조차 없습니다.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여러분? 어쨌든간 이렇게 넘어간다 하고, 다리 부분을 또 연장시켜 주려면은 다리 아랫부분 이 고정 핀 부분을 잠깐 해제해 주시고 잡아 당겨줍니다. 그러면은 안에 있는 사이코 프레임이 이제 보이게 되죠. 그 후에 그 핀을 다시 닫아줍시다. 닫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리, 발 부분이죠. 발 장갑을 먼저 위로 쭉 올려주시고 이렇게 올려주시면 이렇게 딱 맞아요. 딱 맞는데 이게 좀 헐겁다라는 그런 부분. 그리고 이제 힐을 신겨줘야 되니까 깔창을 넣어주세요. 힐을 신겨주시고 슉 신겨주시고, 앞에 이제 뾰족한 거 뾰족하게 이제 또 세워주시고, <laughs> 뾰족하게 또 세워주시고, 이 부분을 잡고 내리셔야 되는데 양쪽 부분을 다 보시면서 내려주셔야 돼요. 이렇게 같이 잡고 내려주시면 이 부분이, 여기 이 부분이 올라오게 되면서 좀 키가 커집니다. 예, 그래서 다리가 엄청나게 다리가 길어지는 거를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굉장히 길죠? 일반 그냥 가변 안 된 거랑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이 정도 수준의 차이가 나니까, 예, 엄청난 거죠. 네, 이렇게 다리 가변도 맞춰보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은 아니죠. 이제 머리 부분. 자, 머리 부분은 의외로 할 건 없는데 기믹이 잘 안 된다고 해야 될까요? 일단 양옆에 있는 이 옆에 장갑 떼어주시고, 저는 이게 뿔이 일체형이어서 뿔을 떼줄게요. 뿔을 떼주고, 자, 요 상태에서 들어주시면, 아이고, 뭐야. 들어주시면, 아니, 들어주시기 전에 마스크를 살짝 내려주세요. 내려주시면 안쪽에 건담헤드 얼굴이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이걸 들어줍니다.
예, 들어줍니다. 들어주면은 이렇게 나와야 되는 게 정상이에요. 이렇게 나와야 정상인데 아까 전에 뭐 위에 이게 파츠가 좀 떼졌죠? 그러면 안 돼요. 원래 그럴 수가 없는데 얘가 낙지라서 그래요. 이해해주세요. 그리고 마스크를 안으로 넣어주시고 머리를 내려줍니다. 네, 머리를 내려주고 아까 전에 떼어줬던 옆에 장갑 파츠를 아까 전에는 분명히 이렇게 돼 있던 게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돌려서 옆에다가 끼워줍시다. 이렇게 끼워줍시다. 똑같이 옆에도 이렇게 끼워줍시다. 그리고 전 아까 전에 완성 형태 뿔을 끼웠는데 이번에도 디스트리모드 완성형 뿔을 낄 거예요. 완성형 뿔이 어디냐? 여기겠죠? 이렇게 살짝 요렇게럼 친구야 들어가 주련 친구야 저기 들어가 주지 않을래? 아이고, 카메라를 쳐버렸네요. 친구야. 아, 제가 반대로 꼈네요. 네, 제가 반대로 껴서 그랬어요. 반대로. 아이고. 자, 이렇게 좀 얄쌍하고 예쁜 좀 닭대, 아, 아닙니다. 네, 그런 페닉스의 얼굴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이고, 좀 제대로 있어 주지 않으련. 네. 자, 이렇게까지 소체가 다 끝났는데 이제 백팩이 남았어요. 아이고, 백팩이 남았는데 암드아머 D가 남았어요. 암드아머 D도 두 개이기 때문에, 두 개이기 때문에 일단 하나만 먼저 해보겠습니다. 가변은 굉장히 쉬워요. 쭉 늘려뜨려주고 안에 내부 프레임을 보여주게끔 이렇게 펼쳐주신 후에 안쪽에 이제 원래 방패였던 내부 기믹을 열어주시고 슬라이드 슈슉 또 슬라이드 슈샥 이렇게 해주시면 암드 아머가 이렇게 가변이 됩니다. 요 상태를 두 개를 만들어서 등에다 꼽아줘야 되는데 솔직히 전 할 자신이 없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할 자신이 없어요, 저. 솔직히 진짜 할 자신이 없어요. 어쨌든 각설하고 버니어도 유니콘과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줍시다.
짜잔 짠 짜잔 짠 짠. 어? 딴 딴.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신 후에 아까 페넥스 연결고리, 이건 너와 나의 아닙니다. 끼워주시면, 예, 이제 상태가 끝납니다. 이렇게 하체까지 이제 뭐 없어요. 이제 조립만 하면 돼요. 이제. 네. 자, 이제 한번 조립을 한번 해봅시다. 자, 요걸로 그럼 이제 페넥스의 결합과 가변을 맞춰봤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잘 됐나요? 페넥스가 일단 기본적으로 좀 예쁜 키트이다 보니까 이렇게 destroy mode 하니까 되게 예쁘긴 하네요. 그리고 뭐 어떻게 세웠냐 뭐 이런 식으로 막 좀 질문이 있을 것 같은데 그냥 뒤에 세웠습니다. 그냥 기댔어요. 그냥. 네, 그냥 기댔어요. 자, 네, 그럼 여기까지 MG 유니콘 건담 3호기 페넥스였고요. 다음에는 HG 윙 건담 제로로 돌아올 생각입니다. 자, 그때도 여러분이 많이 많이 봐주셨으면 하고요. 그럼 여태까지 건담홀릭의 라비였으며 시청해주셨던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